강동경희대 한방병원 한방신경정신과 정선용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알코올로 인해서도 과연 치매가 걸릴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코올성 치매라고 아예 제목을 저희가 붙여드렸죠. 알코올로 인해서도 치매가 걸립니다. 일반적으로 알코올 문제라고 하면 알코올 중독 해가지고 술을 거의 매일 마시고 술 먹는 양도 점점 늘고 술 마시고 나서 사람이 변하고 난폭해지고 이상행동하고 그리고 나서 술을 깨고 나면 기억을 못하고 그리고 나서 또 술 마시고 이게 반복되는 그런 모습들을 일반적으로 알코올 중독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근데 그거 말고도 조금 더 심각한 질환들이 있습니다. 알코올로 인한 정신병적 장애, 이게 이제 조금 심한 거고요. 제가 한방신경정신과다 보니까 정신병적 장애를 처음 소개를 드리는데 이거보다 조금 더 생명이 위급한 증상들도 있습니다. 진전섬망이라고 해서 섬망 증상이 있으면서 몸을 막 떠는 그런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빨리 응급실에 가셔서 입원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상태에서는 잘못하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좀 심각한 질환이니까 그건 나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찾아보시고요. 알코올을 마셨을 때, 알코올 음주 중에 혹은 술을 안 마시기 시작하고 나서 48시간 이내에 여러 종류의 지각장애가 나타난 생생한 환각, 그러니까 환각이 보이는 거죠. 특히나 환시가 심한데요. 이상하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편집성 또는 피해적 성질의 망상이나 관계망상, 피해망상이 심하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흥분이나 혼미와 같은 정신운동성 장애, 그리고 심한 공포에서 황홀까지 이르는 비정상적인 정동, 이런 게 이제 알코올로 인한 정신병적 장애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 내용이 알코올만 빠지면 흔히 말하는 조현병 상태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알코올로 인해서 유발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알코올로 인한 기억장애 증후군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만성적인 음주, 보통 반주로 드시는 정도에서도 한 10년 정도 술을 꾸준히 드셨다 그러면 이게 나타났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성적인 음주로 인해서 옛날 기억은 남아있으신데 최근 기억에 대한 현저한 장애가 나타나는 것을 알코올로 인한 기억장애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시간 감각과 사건 순서 기억에 장애가 생겨서요. 우리 영화 필름 쭉 흘러가듯이 이렇게 기억이 쭉 시간 순서대로 저장이 돼야 되는데 이게 자꾸 토막이 납니다. 토막이 나니까 이거를 머릿속에서 무의식적으로 자꾸 이렇게 말이 되게끔 자꾸 만들려고 해요. 근데 본인의 의식을 가지고 한다기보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약간 뒤죽박죽되기도 하고 뒤죽박죽된 가운데 부분, 잘라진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엉뚱한 얘기가 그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게 의식적으로 한다기보다 무의식적으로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이제 반복되다 보면 처음에는 주위에서 이상하지 않다고 느껴질 수도 있고 약간 이상하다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반복되다 보면 아, 저 사람 기억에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느껴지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작화증입니다. 이 기억 토막토막 사이를 순서를 뒤죽박죽 하면서 그 사이를 메꾸기 위한 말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작화증이라고 하고요. 이럴 때도 즉각적인 회상 능력은 정상입니다. 이게 치매랑은 조금 다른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치매에서는 즉각적인 회상 능력도 많이 떨어집니다. 근데 알코올로 인한 기억장애 증후군에서는 즉각적인 회상 능력은 정상이에요. 근데 조금 지나면 잊어버려요. 그래서 잊어버린 부분을 메꾸기 위해서 작화증이라는 증상이 생기는 거고요. 그래서 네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전향성 기억장애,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그러니까 최근 것을 기억하는 거에 장애가 생기고요. 그리고 시간, 장소, 사람에 대한 지남력에 장애가 생깁니다. 그리고 혼동이 있고 다발성 신경염, 우리 술을 오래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말초신경염이 많이 생기시거든요. 그래서 손발의 감각이 좀 이상해지는 그런 증상이 있는데 이 알코올로 인한 기억장애 증후군에서도 4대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알코올로 인한 기억장애 증후군이 있고요. 예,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알코올성 치매입니다. 알코올성 치매는 오랜 기간 과음하다가 치매가 생긴 경우예요. 그리고 금주를 했는데 술을 끊었는데도 불구하고 3주일 이상 치매 증상이 지속된다. 그러면서 신체 검사 결과 알코올 이외에 다른 치매 원인을 찾을 수 없는 경우에 알코올성 치매라고 진단을 내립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알코올로 인한 기억장애 증후군 같은 경우는 이 최근 기억을 잊어버리긴 하지만 예전 기억은 그대로 있거든요. 그리고 그게 더 심해진 상태가 알코올성 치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신체 검사 결과라고 한 이유는 알코올성 금주를 했다고 하더라도 금주한 다음에 알코올로 인해서 이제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거 아니냐 할 수도 있지만 우연치 않게 다른 치매 원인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신체 검사를 꼭 해보라는 건데요. 알코올 외에 다른 치매 원인이 뭐가 있을까 했을 때 뇌 퇴행성 질환들, 대표적인 게 그 알츠하이머 치매이긴 한데요. 루이스 치매도 마찬가지고요. 헌팅턴병이나 파킨슨병에서 생기는 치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통틀어서 뇌 퇴행성 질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게 좀 심해져서 치매로 갈 수도 있고요. 혹은 뇌혈관 질환, 그러니까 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생기는 그런 어떻게 보면 뇌졸중인데 인지 쪽에 생긴 게 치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런 치매거나, 근데 그런 원인이 없고, 또 하나 또 대표적인 게 이제 영양결핍, 뇌에 영양 공급을 할 만한 그런 영양분들이 부족할 때 이제 또 치매가 생길 수 있는데, 그런 원인이 없고 알코올을 오랫동안 많이 마시셨던 분이 술을 끊었는데 치매 증상이 나타났다. 그러면 이제 알코올성 치매라고 보는 거죠. 보통 일반적으로 10년 이상, 여기 과음이라고는 했지만 과음을 안 했어도 반주로 계속적으로 매일같이 끊임없이 10년을 드셨다. 그러면 알코올성 치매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알코올이라는 거는 권장하는 양이, 권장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제한을 두는 양은 한 번에 각각의 술잔으로 2잔 정도까지입니다. 이게 술이 양이, 그러니까 술잔의 크기가 술의 종류마다 좀 다르지 않습니까? 다른데 그 한 잔에 들어가는 알코올의 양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도수가 낮은 술의 술잔은 좀 크고 도수가 좀 높은 술의 술잔은 좀 작죠. 그렇지만 한 잔에 들어가는 알코올의 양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심지어 막걸리도 대접이긴 하지만 거기에 있는 알코올의 양은 소주 한 잔하고 그렇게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산하면 조금 다르긴 한데요. 일단 일상적으로 생각할 때 그 각각의 술은 각각의 술잔으로 2잔까지만 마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반주로 드신다 할 때 보면 반주 해가지고 소주잔을 한 잔 정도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게 세 끼 다 마시면 3잔이 되죠. 그리고 일주일 내내 마시는 건 또 안 되거든요. 그래서 술을 되도록이면 안 드시는 게 좋고, 주말에 한번 기분 낼 때 한두 잔 정도, 요 정도까지만 드시는 걸 권장까지는 아니고 제한을 그 정도 해주신 게 좋다. 안 드시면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치매에 한해서는요. 그래서 알코올성 치매 예방하는 방법은 술을 안 드시면 됩니다. 그걸 기억해 주시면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